네.
예, 지금 하면 되겠습니다.
아, 네네. 예. 오늘은 그럼 또 무슨 얘기를 하실 거예요?
예, 이제 그, 저, 어저께 하다가 끝났잖아요.
네네.
이제 거기 마무리, 거기 이어서 하려고요.
네, 그래서요. <laughs> 예.
예, 예. 그래, 이제 내, 저, 뭐야, 훈련 다 받고, 그, 이제, 저, 뭐야, 내무생활 하다가,
네네. 네네.
이 육 개월, 육 개월 되, 되는 달에 일병, 일병 저, 진급해가지고, 중대장한테 이제 신고를 하고, 예,
네네. 어, <laughs> 네네. 이십, 이십팔 년대 오중대.
예, 예.
예, 예, 예.
훈련소 끝나고 자대 배치하는 것까지 안 했나요?
아, 아, 아니, 이제 자대 배치 한 거 했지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제- 제대 배치 받아가지고 이제 그 뭐야 생활하는 도- 도중에 그 육 개월 돼가지고 중대장한테 신고하고 진급 신고하고 생활하던 중 이제 아침 식사를 하고 내무할 내무반에 들어와가지고 하루 일과가 시작되는데, 예.
네, 예. 네, 예. 네. 네, 예. 네. 네, 예. 네, 예. 네. 네, 네.
제식훈련
네, 예. <laughs>
저 뭐야 집 집총시 십육 개 동작, 총공술 십육 개 동작,
네, 예, 예. 예.
뭐야 저 그거를 이제 시간마다 교관 교관 및 조교가 이제 시범을 보이고 교육을 하는데 이제 처음에 제식훈련 보통 시키잖아요.
네, 예. 네. 네, 예.
그러니까 제식훈련을 하는데 이제 이 좌측발 앞으로 각 구호와 동시에 뭐야 좌측발이 나가고 좌측발 나가는 동시에 우측 손을 들어야 되는데, 예, 우측 손을 안 들고, 예, 좌측발 들고 좌측 좌측 손 드는 사람이 많잖아요.
<laughs> 예. 예. 네 예. 아 그렇지. <laughs> 아 그랬어요.
군인들은.
그때는 그 긴장하고 그러니까 그냥 이 뻗치는 걸 제대로 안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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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긴장하는 사람들은 이 교육 끝나고 나온 이제 그 뭐야 고무가 취급하고 그랬었잖아요.
예. 아 그렇지. 그게 실제는 그 고문관이 아닌데 이렇게 잘 안 되더라고 그게.
그러니까요.
예.
그 이제 제식훈, 제식훈, 제식훈련을 끝나고 그 다음 시간에 이제 뭐를 했냐면 저 지총시 십육 개 동작이라고 해갖고 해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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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거를 했는데 그것도 뭐 잘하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이 있, 있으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우리는 <laughs> 십육 개 동작, 그 직총시 십육 개 동작을 하면은 아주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잘해줘.
<laughs> 아. 예.
어떤, 어떤 사람들은 못하는 사람도 많고.
예. 근데 그게, 그게 있잖아요.
그래 이제 그 교육이 끝나잖아요. 예,
그 그런 거를 뭐 학교를 많이 나왔다 그래도 못하는 사람은 못 하더라고.
그, 그렇죠.
예예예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뭐야 고문관 소리 듣는 사람들은 이제 그, 그 그런 소리 들어가면서 이제 교육 그, 그 십육 개 동작이 다 끝났어요.
네. 예. 네 예.
끝나고 나서 그 다음 날은 이제 각개전투 교정에 가서 각개전투를 하는데
예. 아 네. 예.
약진, 약진과 뭐 돌격 그런 거 다 하잖아요.
예. 아 그렇지, 그렇지.
뭐 저 철조망 통과 뭐 이런 거 다 하잖아요.
아 예예. 예예.
그거 이제 훈련을 받고
예.
훈련이 이제 다 끝나고 나서
예.
며칠 있다가 지, 지오필 들어가게 생겼어요. 강, 그 당시에는 지오필 들어가면 강, 상계, 일개 사단에서 상계 연대에서 일개 연대씩 육 개월씩 교체를 했었잖아요.
예. 예.
그, 그 당시에는.
네네. 예 예.
그런데 제일 처음에 뭐야 일병 달고
예. 예.
지오피 생활을 일개 연대 투입을 해가지고 삼십팔 년대가 저 전방에 들어가는데 들어가 보니까 그전에는 철책이 아니고 목책 아니에요.
네 예. 아 그렇죠. 그전엔 목책이었지.
예.
예. 야토막했잖아요. 못 목책.
예, 목책도 또, 저, 저 적군 쪽에다 치는 게 아니고 아군 쪽에 이렇게 아군 쪽에다 쳐가지고 위로 쳐다보면서 근무하는 데가 많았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아주 엉성했지 뭐.
예, 부비실업이라고 저 수리탄, 수리탄 그 저 뭐야 안전핀 간신히 연결시켜가지고 드문드문 달아놓고 그 당시에 저 그게 그게 이제 부비시험이라고 솔직히 다 하는 거죠 뭐.
예. 네. 네. 네, 예.
그 당시에 뭐 크레마가 크레마가 있, 있었어요. 뭐가 있었어요.
네, 네.
그러다가 꼭 이게 초소에 두 명씩 근무를 했잖아요. 이 두 명씩.
네.
그리고 이제 저 이게 초소래야 뭐 저 엉성해죠 뭐.
네.
그 오죽해요.
예.
그리고 막사 막사라고는 저 뭐야 통나무로 어기 실려 지어가지고 거, 거기다 도나무통 난로 피고 나무는 이제 후방연대에서 후방연대에서 지원해 뭐야 차, 차량으로 지, 지원해 갖고 들어오면은 그거 난로 피고 그러고서 그래 근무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네. 예. 아, 네.
예. 그, 그, 그 근무, 근무를 육 개월 동안 하고 교대에서 또 이 후방으로 나와가지고
네. 네.
저 생활하는 도중에 어떻게 되냐면 저 뭐야 지가 장기 복무를 해가지고
예, 예.
저 뭐야 육하교죠. 그러니까
예, 예.
육하교로 그 교육을 받아가게 됐었어요.
아, 예, 예, 예.
가가지고 이제 그 저 하사관 학교죠. 그러니까 예, 거기 가서 교육을 받고 자대 배치를 어디로, 어디로 받았냐면
그렇죠. 네. 네.
여 훈련소로 갔어요. 또 논산훈련소로.
네, 예. 아니, 그때 에, 그 하사관 학교 하고선 그 논산훈련소로 갔다고요?
예.
아, 예.
거기서 아는 사람 있어가지고 그 전에 뭐야 좀 아는 사람 있으면 돈대로 갔잖아요.
네. 네, 예.
예. 그래가지고 거기 관계 어디로 갔냐면 그 이십팔 년대 먼저 있던 대로 연무대 옆으로
네. 아이고, 예, 예. 예.
글로 내부반장으로 하사 달고 내부반장으로 자충이 됐었어요.
아이고, 예.
그래갖고 이제 거기서 자충이 돼가지고 그전처럼 이제 뭐를 했냐면 총공술 조교를 했어요.
네, 예.
총공술 조교, 조교하다가 그, 그 야외 훈련장에 보면은 총공술 조교들은, 조교하고 교관들은 그 시간만 저 뭐야 시범 보이고 그러면은 그, 시, 그 시간, 그 나머지 시간은 자기 시간 아니에요.
네. 예. 예, 예. 아, 그 좋네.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저 시범 다 보이고 나면은 그 뭐야 그 가 밭, 그 빨간 황토에 밭, 밭에다가 그 벽돌 싸가지고 집진 집이 맨 저거 아니에요. 저, 저, 뭐야, 술집 비슷하잖아요.
네, 예, 예, 예.
여, 여자들 몇 명씩 놓고.
네, 예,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이제 뭐 술도 많이 먹고,
아, 아니, 그, 저, 근무 시간에,
아니, 근무 끝나고 나서요.
아, 그, 거기 저, 논산 거기 연무대가 황토야, 그죠?
예. 예, 빨간 황토지예요.
예, 어, 황토야, 아주 빨간 황토. <laughs> 예.
그래갖고 저 말이 그렇잖아요. 저, 뭐는 없어도 못 살아도 저 장화 없이 못 산다고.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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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뭐야, 그 내후반장 노릇하면서 돈도 좀 많이 벌었었죠, 거기서.
아, 거기서 어떻게 벌어요?
아이고, 저, 저, 그, 내, 저, 내후반장 하면서 그런 식으로 애들이 머리맡에다 돈 갖다 놓고 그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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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예, 예.
아, 잘 봐달라고. 예, 예, 예.
아유, 그때 돈 맛을 알았어야 되는데,
아, 그렇게 돈이 많이 생겼어요?
예,
아, 그때 돈 맛을 알았어야 되는데.
예, 돈 맛을 몰라가지고, <laughs> 흥청망청 막 쓰고 그러다가,
예, 예. 아, 그렇지. 거기 저, 이 여자들 많으니까, 아, 거기 가서 이게 흥청망청 쓰는 거지, 뭐.
예, 예.
네.
그러고 나가지고 이제 그런 생활을 하다가 보니까 어디로 갔냐면 또 제, 제기 사격장 저걸 갔어요.
예.
저, 그 통제탑 교관으로 갔어요 또.
아, 아우. 아니, 코스 제대로 밟았네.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교관, 교관도 노릇하면서 거기 가면 저, 저, 뭐야, 실탄 주고 엎드려 쏴, 세, 세 발, 무릎 쏴, 세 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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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뭐야, 서서 쏴, 세 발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그거 쏘고서 나 이제 내가 교관 노릇하면서 감독회에 들어가면 있는 사람 보고 감독호 표적 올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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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저 표적 딱 올려가지고, 예?
예, 예.
맞은 자리 딱딱 찍어주잖아요.
네, 예,
그래, 불합격한 사람들은 이제 또 거기서 조교들 시켜가지고 기합도 주고,
예. 기합 많이 줬어요.
예, 예. 그런 생활 하다가
예,
이제 뭐가 생겼냐면 그 당시에 그 내가 저 정봉국 소장이라고, 정봉국 소장이라고 저, 예, 훈련소장이,
네? 아, 정봉욱. 정, 아니, 정봉욱 소장이 에, 우리 사단장 했어.
예, 예, 그 양반이, 예, 본래 저 이, 이북 출신 아니에요.
칠, 칠사단장. 예, 예. 아, 그렇지. 이북 출신이요.
예, 그 양반이, 예, 예, 예,
그래, 이북 그 출신인데 그 병사들 데리고 귀순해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그 사람 참 업적이 많아요.
예.
예.
그래갖고 거기 저 훈련소장으로 오는 바람에 내가 도로 째껴 올라간 거 아니에요?
네, 예.
전방으로?
아, 그- 아, 예,
전방으로 도로 쫓겨 올라가가지고 저 십오 산도로 도로 들어간 거예요.
예.
도로 간 거예요.
아, 그러셔서? 그러면 저, 그 훈련소에 있으면 더 좋은 건 되겠네.
예, 예.
예. <laughs>
그 당시에 부조리한 놈들은 직접 쫓겨났잖아요.
아, <laughs>
그 바람에 째껴 올라간 거예요. 저, 저, 전방으로 째껴 올라간 게 먼저 있던 부대로 원상복귀 된 거예요.
예. 아, 근데 정봉욱 장군이 우리 칠사단 사단장 했는데 그분이 원래 그 빵 사단장이라 그랬어요.
예, 예,
그 왜 빵 사단장이냐면 그때 이제 군인들이 배고프니까 빵을 찝차에다 그냥 잔뜩 싣고 다니다가 어, 병사들 보면 빵을 휙휙 집어 던지고 그랬다고.
예, 예, 예,
어, 근데 나중에 제삼 사관학교 그 창설도 했잖아요.
예, 예, 예.
그 박 대통령한테 상당히 그, 어, 신임을 받아가지고 그런 분이야.
저기 저
<laughs> 예, 예.
영천이요, 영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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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영천에 삼, 삼, 삼사관학교 있었잖아요.
예, 그거 창설했잖아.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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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전방에 직접 올라가가지고 저 전방 생활만 한 거죠, 뭐.
예. 아, 그러셨구나.
예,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어, 이십이 년 육 개월을 하셨구만.
예.
아, 그러면 그때 저 계급이 뭐였었어요? 제대할 때?
제대 때 주임상사 했죠.
아, 주임 상사면 그 지금 뭐 스- 지금은 뭐 상사 어째 그러는데 그때 특무상사도 있었죠, 그전에?
예. 예, 특무상사가, 특, 특무상사가 주임상사죠.
아, 그거였었어요?
예, 예,
아우, 최고로 올라갔네, 그러면.
예.
어, 아이고, 참, 예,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먼저 번에 사고 날 때는 사대대 주임상사 했었는데,
예, 예. 아,
그, 그래가지고 거기서 자기가 주임상사 하다가 제대한 거예요.
아이고, 예, 그, 저, 사고만 안 났으면 더 좀 근무하시는 건데, 아, 그렇게 됐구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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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또 시작되겠네요.
예,
아이고, 그럼 이제 오늘 훈련소에 가서 그렇게 하신 것까지 했고, 어, 그러면 오늘도 요것만 예, 해줘 뭐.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내 전화가 좀 길으면 접점 그냥 끊어져.
예,
<laughs> 그러니까는 예, 네.
예, 알았습니다.
아이고, 어, 고맙습니다.
예, 예, 지가 고맙죠.
예, 예. 어, 어저께 봤죠? 어저께?
예, 봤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를, 예, 요거를 유튜브를 그걸 잘 많아.
예, 예, 예,
에?
예, 예,
많으면은, 많으면 나중에 저기 돼요. 예, 카톡에다 올려놔, 이거를.
예,
예, 저기 내 유튜브를 카톡에다 올려놓으면 계속 그게 있으니까 나중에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보기도 하고 또 이렇게 나중에 추억거리가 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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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앞으로 어, 사는 동안까지 계속 볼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수- 수고하셨어요. 예, 예.
예, 예.